애굽 병사의 추격에서 벗어난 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계속 남쪽으로 이동하였고 마침내 시내산에 이르렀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광을 지니고 시내산에 임하셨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명을 반포하셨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후 하나님은 계명과 가르침, 금령, 율례 등 다양한 법도와 율령을 반포하셨다. 정리 결과 총 육백십삼 가지였다. 이로써 인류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배하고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셨다. 이런 계명과 율법은 인류에게 최초로 살아가는 법을 알려주신 것으로 인간의 행위를 규범화하고 인간의 도덕 기준을 가늠하는 규정이었다. 또한 인간의 행위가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판단하는 최초의 근거이자 기준이었다.
남의 물건을 훔쳤으니 갑절로 갚으라.
그리고 이 계명과 율법은 후세 인류의 헌법 제정의 단초와 기준이 되었고 후세 인류의 법 체계의 기틀을 마련하였다. 오늘날의 수많은 법률 조항과 사법에 대한 개념도 다 율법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예를 들어 고의살인죄, 강간죄, 절도죄, 비방죄, 횡령죄 등도 다 십계명에서 비롯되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포하신 계명과 율법은 인류의 법률에 크나큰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인간 사회의 도덕과 문명의 탄생, 그리고 민주주의 제도의 구축과 형성에도 매우 중대한 역할을 하였다.